호흡기 질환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입니다. 특히 호흡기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 산소 공급을 담당하므로 그 건강 상태는 매우 중요합니다. 호흡기 질환의 초기 증상으로는 기침, 가슴 통증, 숨쉬기 어려움, 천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종종 무시되거나 간과되지만 이는 심각한 호흡기 질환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고 이미 질병이 발생했다면 그 진행을 늦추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입니다. 여기서 소개할 몇 가지 음식들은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풍부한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우리의 호흡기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기관지를 청소하는 역할을 하여 먼지나 유해 물질로 인한 손상을 예방합니다. 또한 사과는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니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해서도 충분히 섭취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과일입니다. 따라서 매일 한 개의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호흡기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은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요소로 특히 아스테마 같은 호흡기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고등어는 그 외에도 단백질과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 2-3회 정도의 고등어 섭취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폐의 기능을 개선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 이 비타민 A가 호흡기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당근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샐러드나 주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당근을 섭취해보세요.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산화제와 항염증 작용을 가지고 있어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감기나 독감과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그대로 먹기 어렵다면 음식에 넣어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개의 마늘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E와 필수 미네랄이 풍부하여 폐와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호흡기의 염증을 줄이고 호흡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하므로 꾸준히 섭취하기 쉽습니다. 시금치를 주요 식재료로 사용한 음식을 주 1-2회 이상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호흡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호흡기 질환의 원인인 염증을 줄이고 호흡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호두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샐러드나 요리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하루에 손가락 사이에 들어오는 만큼의 호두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폐를 보호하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은 특히 폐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하므로 꾸준히 섭취하기 쉽습니다. 토마토를 주요 식재료로 사용한 음식을 주 2-3회 이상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호흡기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평소 식단에 이런 음식들을 포함시켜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현재와 같이 대기오염이 심한 시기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세요.